세계에서 에이즈 안 걸리는 민족이 누구죠? 뭐죠? 에이즈 안 걸리는 민족이 누구예요? 에이즈가 안 걸리는 민족. 에?
한민족 아닌가요?
아니요.
이북에.
한민족은요, 한민족은 무조건 에이즈에 약해. 아니요. 아니, 여러분들 세계에서 에이즈 안 걸리는 민족을 몰라? 백인이야, 백인. 그래, 안 그래요? 이 사람들만 에이즈에 안 걸리게끔 면역이 돼 있는 거야. 왜? 옛날에 아프리카 가서 흑인들하고 하도 무슨 뭘 많이 관계를 해가지고 이 사람들의 에이즈 면역이 생겨버린 거예요. 맞아, 맞아. 그냥 백인들만 빼고는 노다지 지금 중국의 에이즈 환자가, 유럽은 에이즈 환자가 없는데 이 중국은 에이즈 환자가 여자 10명 있으면 그 중에 3명이 에이즈 환자야. 그것도 특히 젊은 여자가 그래. 그런데 여기서 출장 간 놈들이 젊은 여자하고 와가지고 지금 마누라고 잔다 이 말이야. 그러니까 이게 나는 참말로 걱정스러워. 그럼 우리 한민족은 하늘에서 특별히 아끼는 민족이라 그냥 에이즈에 탁 걸려가지고 빨리빨리 상한 놈은 속아버리려고 해놓은 거예요. 맞아, 맞아요. 이제 백인은 하늘에서 제쳐버려서 까지 죽든 말든 뭐 에이즈에 걸리든 말든 그런 관심이 없고, 이 한민족을 아끼니까 한민족에가 에이즈 걸린 놈이 있으면 그건 가차없이 처단해야 돼. 그래 안 그래요? 그래가지고 강남에 뭐 어디 뭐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있어, 그 에이즈 걸린 여자들이. 근데 그 사람들이 꼬리는 더 많이 쳐. 그래 안 그래요? 그러면 그 사람 우리나라 사업하는 사람 중국 갔다 왔다. 그러면 나는 그 사람 사람으로 안 봐. 필리핀 갔다 왔다. 나는 그 사람 사람으로 안 봐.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? 필리핀 많이 갔다 오세요. 내가 대통령 되고 나면 필리핀 갔다 온 사람 기록 다 뽑을 거니까. 내가 뭐 하는 사람으로 와 있는가 나중에 보면 알아요. 유전자를 다시 조합하려고 그래. 종자를 다시 고치려고 한다 이 말이야. 그래가지고 중국 가서 여자들, 아니 내가 러시아를 갔다가 중국을 들어갔는데 나하고 같이 간 사람이 40명이야. 그 전부 대학 교수들이야. 아 근데 밤에 잠을 자는데 내 혼자뿐이야 방에. 그래 다 단체로 잤는데 한 사람도 없어. 그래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바보가 된 거야. 내한테만 비밀로 한 거야. 전부 다. 저끼리 쪽지로 약속을 다 한 거야. 밤 몇 시에 만나자. 허경영이 자는가 봐라. 이리 된 거야. 그 내 자는 시간에 싹 다 나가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서 사람이 하나도 없는 거야. 이게 아침을 먹으러 가려고 하니까. 그래서 내가 이제 호텔 1층으로 내려가니까 로비에서 전부 자빠져 자고 있어.
여자들한테 가서 자고 와가지고 못 들어오고 로비 그 의자에 호텔 1층에 다 들어놓아서 코를 골고 자고 앉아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야, 이 교수들 대한민국이 큰일 났다. 그래 나중에 알고 봤더니 전부 술집 색시들한테 갔다 왔다. 밤에 그 길 앞에서 막 춤추면서 막 손 오라고 막 이런 여자들이 수백 명이 줄을 서 있더라고. 그 호텔 올 때 보니까 거기 어디냐면 훈춘이야. 훈춘. 거기 시장이 한국 여자야. 조선족이라. 아니 그런데 세상에 걔 나를 쏘겠다 이 말이야. 그 내가 그 교수들을 보고 당신들 말이야 밤중에 내만 놔두고 당신 어디 갔다 왔냐 이거. 아, 솔직히 말해서 저 갔다 왔다 이거야. 여자들하고 러시아 여자하고 자고 왔대. 내가 뭐라고 그랬겠어요? 난리가 났어. 그러니까 허경영 저 사람은 아예 그거 가지도 않지만 저 사람한테 이야기하면 큰일 난다. 이렇게 된 거야. 아예 못 가도록 진을 치니까 <laughs> 난리가 난다. 이러면 내가 얼마나 놀랬냐.